자, 문제를 보면 연속인 함수라고 돼 있지.
네.
다항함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지. 이 문제가 키포인트 이거예요. Fx가 와, 이쁘게 곱해져도 있고요. 이쁘게 더해져도 있어.
예.
그런데 내가 찍었어. 아, 누군가 fx가 되고 누군가 gx가 이게 됐어. 그러면 두 개 더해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아, 그럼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야. Fx가 x제곱 플러스 1이다. Gx가 3x 빼기 1이다. 혹은 fx가 3x 빼기 1이다. Gx가 x제곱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네.
한치 오차도 없죠?
네.
근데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이걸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 혹은 이걸 그대로 이거 생각도 안 하고 바로 풀었다가 이거 풀었는데 답이 없다라는 거. 그 둘 중 하나겠지?
네.
중요하다. 허투루 주는 힌트는 한 번씩 문제에서 나오지만 좀 과한 힌트다, 필요 없는 힌트다라고 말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불필요한 힌트는 없습니다. 그 힌트를 다 써야 됩니다. 그럼 내가 그냥 막 판단했어. 둘 중 하나는 x제곱 플러스 1이고 둘 중 하나는 3x 빼기 2다라는 넘겨짓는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 그래프 그렸어요. 그럼 좀 더 이쁘게 그리려면 얘랑 얘랑 이 두 함수의 뭐를 찾아야겠다? 교점 찾아야겠죠?
네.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을 찾았어. 그러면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요.
아, 그러면 3x 빼기 1이라는 것은 이렇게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네.
좀만 더 이쁘게 그릴래요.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교점이 x는 1일 때와 x는 3일 때 나오게끔. 오케이?
예.
자, 그런데 봐봐. 그러면 어떤 조건, 네가 생각한 게 왜 잘못된 생각해봐. Fx가 둘 중 한 개 정해지고 gx가 둘 중 한 개 정했어. 그럼 항상 얘가 fx가 gx보다 위에 있게 되는 거 맞습니까? 위에 있게 됩니까?
아니요.
다 했어?
판별식은 함수 다 풀었고 채점은 했는데.
채점 해주시고, 아, 오케이.
네.
틀리네. 제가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금계관 좀 잠시만 해주십시오.
이것도 유제만 풀면 되나요?
네, 한 문제씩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안 되죠?
네.
Fx가 항상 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gx가 항상 밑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여기서 모의고사 형식이라는 게 이런 문제라는 거야. 발상을 묻고 있어. 둘 중 하나, 이게 둘 다 다항함수였다라고 하면 무조건 둘 중 하나가 x제곱 플러스 1이고 둘 중 하나가 3x 빼기 1인 거 맞아. 근데 이 상황은 뭐냐면 상황에 따라서 fx랑 gx의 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하라는 거야.
네.
이해 갔나? 두 개 더해서 이거고 두 개 곱해서 두 개 더해서는 이거고 두 개 곱해서 이거 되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X 하나는 x제곱 플러스 1이고 하나는 x 3x 빼기 1인 거 맞아요. 근데 전 구간에서 fx가 이거여야 된다, 전 구간에서 gx가 이거여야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야. 상황에 따라서 어떤 범위에선 fx가 뭐가 됐고 어떤 범위에선 gx 이게 됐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야. 그걸 받아들이라는 거야. 설명 들으면 정말 쉬운 부분이나 혼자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fx가 항상 gx보다 위에 있게끔만 선택해 주시면 이 부분 fx였다가 그 다음 fx가 이걸 거쳐갔다가 그 다음 fx가 다시 한번 더 2차 함수로 갈아타면 되는 거겠죠.
어.
이해 갔습니까? 그럼 모든 조건 다 만족하지 않습니까?
예.
이해 가셨어요?
예.
그래서 fx 다 구했으니까 0부터 2까지 정적분만 해주면 되는데 0부터 1까지는 피적분 함수가 2차 함수겠죠?
네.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피적분 함수가 직선이겠죠?
네.
그 다음부터는 쉽지? 3분의 1 플러스 1일 거고 얘는 2분의 3x의 제곱 빼기 x를 1부터 2까지 2 넣으면 6 빼기 2, 2분의 3 이렇게 본인이 할 수 있으니까요. 4 맞지?
예.
이렇게 하면 6 플러스 3분의 1 빼기 2분의 3이 될 것이고 6분의 36 플러스 12 빼기 9인 거 맞아?
예.
3 6분의 39 맞아요.
네.
그럼 얘는 뭐예요?
2분의 13.
이해 갔지? 2분의 13이에요? 아우, 뭐 계산 잘못했어. 찾아주세요. 3분의 1 플러스 1, 그 다음에 2분의 3x 제곱 빼기 x 2 넣으면 6 빼기 2 빼기 2분의 3 플러스 1인데 뭐를 계산을 잘못했을까? 헉, 미안. 어머 어머 어머. 36 플러스 2죠?
네.
빼기 9가 되겠지? 38에서 9를 빼면 29가 되겠죠?
20.
이해가셨습니까?
예.